오늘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테스트 하세요, 오늘부터 그냥.
오케이, good. 오늘 로이스님의 빈자리 good.
아니. 전 스카우트 아니면 안 가요.
돌문내디.
스카우터?
스카우트 아니,
<laughs> 좋았다. 선생님 유머 좋았다. <laughs>
저희 팀 오세요.
어?
받아드릴게요.
나 왜 수미야?
빠방님 응원합니다.
<coughs> 숨이라고요?
나 수미로 돼 있는데?
동그리님 좀?
아, 능력치가?
아, 포지션만?
예.
아, 괜찮아요. 동그리님이 다 잘할 텐데 뭐.
그건 맞는데? 아, 나 패드 왜 또 안 왔어?
역시
아, 짜증나. 택배 인천까지 왔는데 왜.
동그리님 점점 이렇게 연기돼.
이제 왔는데 안 왔다고 할 판이야.
<laughs>
아,
그냥 안 살래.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쓰고 있는데 일부러 말하는 거야.
아니야.
아, 또 블루스야.
오케이, 나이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그냥 안 살래 이런다 이제.
아니, 이게 AS인데 심지어, 아니, AS 바뀐 거라니까요? 왜 안 오는지 모르겠어.
동그리 받아! 아, 죄송합니다.
누구 준 거야, 누가? <laughs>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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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태클 실패까지 완벽.
아, 무슨 소리야, 태클 성공했지.
아, 이게 성공한 거구나.
잘랐잖아.
잘라버려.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데.
갑분싸.
<clears throat> 어저께 수비 라인 많이 내려와 있다. 우리
그거
김호지?
쪽으로 많이 내려왔다.
센터백이 없어서 그래요.
아, 좋은 거 아님? 아, 뭐야.
오케이.
동그리님 슈팅 때렸어, 방금.
<laughs>
<laughs>
아니, 같은 레게라고 다 같은 레게가 아니에요.
동그리님 갑자기 슈팅 때리지 마.
아, 같은 레게가 아니라고.
님들 근데 우리 오늘은 PK 안 나올 수 있죠?
어제도 나왔어요?
어제도 어제 두 번 나왔어요.
아, 이거, 아니, 이게 운빨 존망게임이라 그래, 진짜.
아, 진짜?
이게 운빨 존망게임이라 그래요, 진짜.
<laughs>
Nice!
우리
억울해.
Nice!
PK로 맨날 추석 체크하잖아.
Nice! 아, 맞아.
운빨 존망게임이라 그래요, 그거.
나 돌아가야지.
아니, 동구리님이 너무 그래, 좀 너무 많이 만들어.
어제
이거, 뭐야? 이거 안 들어가는데?
너무 많이 만든다고? 저 요즘 뭐 안 했어요.
어. 무슨 소리야, 어제도 만들었지.
어제 나 아니에요.
나이스!
아니라니까? 와, 이제 뭐, 이제 뭐,
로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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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벤고! 아, 지성.
아, 존망이다. <laughs>
아!
박지성?
안드레님! 사랑해! 안드레님 사랑해!
안돼, 나이스.
아, 김호재.
깍이뭐지.
그냥 만들지도 않았는데 나 그냥 만든 걸로 하네, 그냥.
그냥 많이 만들잖아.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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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죠?
아니, 뭘 많이 만들어, 또.
제일 많이 만든, 우리 팀에서 제일 많이 만든 사람이 동그리님이요.
왜 또, 왜?
아니, 진짜 그거 진짜 버그라니까요? 진짜 억울하네?
아, 뭐, 자기가 보고
자기가 하면 버그래.
아, 버그라니까?
다른 사람이 하면 실력인가?
아, 너무하다.
뭐야, 애니가 있네?
아, 동그리님 벌레라고요?
에? 와,
너무 유머러스 하잖아. 우리 키퍼님.
어이가 없네.
<laughs>
오.
어이씨, 존나 잘해, 동그리님.
아, 록바님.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로크바.
우리 왜 이렇게 살이 없어 보이지, 오늘?
없어. <laughs> 진짜 없어요.
우리 필드 뛰는 사람만 7명이니까.
나이스.
아, 8명이니까.
근데 우리 맨날 맞는 것만 봤다.
아, 좋았다, 좋았다.
우리 맨날 맞는 것만 봐서 그렇지 이것도 맞는 거야. <laughs>
아, 맞아.
모르겠어.
어. 원래 우리 맨날 그 풀전만 봐서 그렇지.
아, 요즘에 T11 사람 많이 구했더라.
맞아, 맞아.
육성수 다시 시작하나봐.
어디요?
T11.
좋았다, 좋았다. 빼우자, 빼우자, 빼우자.
아.
아니 저기 최소 한 달 이상은 해야 돼.
아니, 다시 성대형이
나이스!
아, 죄송.
아니, 나이스, 나이스.
육성하나봐.
아, 나 성대형 tutoring 받고 싶은데?
아, 나 패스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FA로 많이 풀리는 거 아닌가, 곧?
하나, 몰라. 좀 이제, 한 두 달, 한 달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불.
혹시 뭐 저기서 저거 깃발 들지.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블루스 이렇게 타이트하지가 않지?
오늘 왜 이렇게 뭔가 이상하지?
인원.
조심.
블루스도 오늘 많이 받았더만, 요즘에.
인원이 적어서. 아무리 인원 적으면 적어도 저거 수비진은 많이 없으면은 힘듦.
나이스.
가자, 문화! 아, 까비. 가자!
가자.
<laughs> 가지.
오케이.
안 보여.
까비, 까비.
<laughs> 돌아와.
까비. 아, 좋았는데. 아, 아쉽다.
<laughs> 빠르게 돌아오는 거 이뻐.
나이스.
이뻐.
아, AI AI
만신 따지. 까우.
까비.
와우.
맞아, 오늘 셰바님이랑 우리 무게가 많이 달라졌네?
짱이다.
셰반이 어디 갔어요?
왜 안 와요?
미정.
그죠?
아, 비정.
홈멜슨님도 미정.
아, 진짜?
와,
흠멜슨이 요즘, 흠멜슨이 없으면 안 되는데.
리얼. 호모노.
혼모노? 아, 진짜라고?
어우.
순간적으로 오도쿠 생각하고 있었어.
일본어 잘한다.
아, 나 오독이야.
아니야, 라그님 잘생겼어.
와, 좋았다!
아,
까비.
아, 옵사이드구나.
까비. 아, 성진님 사랑해?
응.
아, 뭐야, 완전 나 닮았는데?
뭔 소리야?
와, 이거 대머리 투톱이야?
캐릭터.
대머리 투톱이야.
아, 잠깐만. 아, 달님 이제 머머리야?
아, 진짜?
아, <laughs> 머머리인데.
각성한 거야?
대머리 투톱이야.
아니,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카락 빠졌네.
각성했네.
와, 성진님 둘이야? 와, 어떡하지?
각성했네, 각성했어.
<laughs> 저기 이거 크로스 조심.
아, 안돼, 동구리님! 동구리님! 안돼, 크로스 올리지 마, 동구리님! 나이스.
나이트.
아, 아니.
동굴
<laughs> 뭔 소리 하나 했네.
앞에, 앞에, 앞에. 나이스.
콜 하지 말고 마이크 콜을 해요.
아, 나 마이크 콜했잖아.
들키니까.
마이콜.
말고 그러니까 패스키도 눌렀으니까 그거 누르지 말고 말하라고.
마이콜.
왜?
아니, 그거 들키잖아요, 루트가.
아, 존나 뭐라 그러네.
왜?
아니
페이크 진짜 페이크.
근데 말하면 안 주잖아.
맞아.
주려고 최선을 다하는데?
아, 근데 어차피 AI는 마이크 못 들음.
아, 진짜? 아, 다행이다. 마이크 못 들은데. 걱정하지 마.
동현이 또 핀또 상했다.
아, 진짜?
어.
에이, 설마요.
또 언제, 아, 지금 말 안 하네.
그 말 안 들었다고.
상했네.
아니, 나 뭐 입을 쉬지 않게 움직여야 돼?
핀또 상했. 아, 말 못 들었다.
당연하지.
어이없네.
당연하지.
올라가면 대구리 맞추김, 대구리.
대구리, 대구리.
키 큰 놈, 키 큰 놈.
오케이. 키 큰 놈? 대머리 두 명인데?
대머리 깎아라.
헤딩이 안정적이네, 대머리니까.
오히려 미끄러.
거칠 게 없잖아, 거칠 게 없잖아.
아, 우리 팀
아니.
거칠 게 없잖아.
타코야키 두 명이네.
거칠 게 없잖아.
<laughs> 아, 저기 누구 소스 뿌려줄 사람?
어, 뭐야, 뭐야.
아, nice, nice. Nice. Nice.
동글 뛰어, 동글 뛰어!
가자! 오, 좋았다.
가자!
그렇지, 동글이 나이스.
됐다. 떨궜다, 떨궜다, 떨궜다.
Nice, nice.
아, 이거 동글이님 때문에 망했어, 저거.
<laughs>
어떻게 저렇게 사람 많은 데다가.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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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솔직히 빨리 못 일어났다. 솔직히 빨리 못 일어났다.
존나 무서워. 개 무서워.
아, 드록바 약간, 아, 그 드록바님이란다. 그 블루스 약간 좀 약해졌는데, 많이?
아니,
아니, 사람이 없어서.
좋아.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몇 명인데?
아니, 저번에랑 하는,
다,
아, 맞네.
간다!
네 명, 네 명에 애니 한 명.
Nice!
맞네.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네.
안 돼! 타코야키 두 명 실패했어! 빨리 돌아와!
지면 안 되네.
오, 뭐야.
아, 근데 나 크로스, 오늘 크로스 좀 나쁘지 않은데? 아닌가? 아님 말고.
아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진짜.
아, 근데, 저기 태클은 좀 별론데?
레디님 주무시는데요?
Nice. Nice, nice. 아, nice. Nice call, nice pass call. 아, nice 패스. 아, 좋았다. 아, 타코야키 좋았다. 아, 좋아.
아, 근데 왜, 아, 씨, 깜짝이야.
좋아. 아, 좋아.
아, 깜짝이야. 존나 놀랬네.
Nice.
<laughs> 씨.
오, nice.
오!
Nice.
왜 이렇게 패스의 추진력을 없애? <laughs>
Nice.
어.
자, 돌아오십시오.
동글이님 때문이야, 또. 아.
돌아오십시오.
안정적이게 드리라고요.
<laughs>
맞아. 아저씨님 잘못하면 그냥,
동글이님 탓이지, 다.
어?
Real.
나?
난
<laughs>
탓이지.
나 오히려 위치 존나 좋아하는데 아저씨님이 <laughs> 나
안정적으로 줬어.
아, 저 아저씨 탓하는 거야, 지금?
제 아저씨님 탓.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니까 아니
대박이다. 그냥 막
에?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가네, 오늘.
아니.
에?
그게 아니고.
안 돼. 아, 동그리님 어디가? 안 돼.
왜, 나 또 왜, 나 또 왜?
동그리님 크로스 했어. 동그리님 오늘 크로스 잘 어울린다.
동글이 왜 저팀 갔대? 오늘 용병 갔어?
뭔 소린가 했네, 씨.
<laughs>
왜 용병 갔대? 오늘 자리도 너무 늘렸는데?
그러니까. Nice. 오, 좋대, 좋대, 좋대.
와, 이제 잘랐네.
이거 far post 잘 막아야 돼요.
뚝배기.
이게 코너킥, 아니 far post래. Near post가 유명하거든요.
아, 예,
그냥,
아, 유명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게 아니고 좋은 루트로.
Nice.
씨. 어우, 똥패스,
이거
오,
개똥 패스였어, 진짜.
문화했다.
오,
존나 지릴 뻔했어, 이거.
이거 사실상 킬패스였는데 <laughs>
출첵했다, 출첵했다,
진짜.
출착했다.
출첵했다.
이거 솔직히 심판 살렸다.
깜짝 심판이 진짜 살렸다, 이건.
<laughs>
와. 레드님. 레드님. 말씀이 없으시네, 레드님.
아, 저 왜 경기 중에 안 보이나 했더니만 안 계셨네. 그죠, 레드?
아니 근데
<laughs>
딱 CFC 클래스.
레디
어쩐지 경기장에 안 보이시다 했더니만 아예 안 계셨네.
CFC 클래스인 것 같아, 딱 보니까. 누가 받았어?
아, 딜 오지게 넣었다.
누가 데리고 왔어, 여기, 우리 팀에.
<clears throat> 지금 다섯 명.
이거 지면은 큰일 난다, 이거 진짜. 아우, 씨.
아, 지는 거 말고 골을,
애니, 근데 여기 애니도 있고.
아, 지는 거 말고 골을 넣냐 못 넣냐를 생각합시다.
아, 애니도 있어, 저기?
어.
예.
애니 있으면은 더 힘들어. 잘하는 사람 아니면은.
핫! 개모자.
뭐야, 뭐야, 뭐야.
편. 아, 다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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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쏘리.
와우.
<laughs> 나, 나이스.
피곤하다. 오늘 일찍 퇴근해야겠다. 12시까지만 해야지, 씨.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아, 성준이 그거 못한다고 일찍 퇴근하면은 맨날 일찍 퇴근하셔야 되잖아요. 그냥 하세요.
동그리님은 어떻게 또, 동그리님은 퇴근을 잘 안 하네요?
네, 저는 그래서 그냥 하려고요.
철판이 두꺼워가지고.
나이스.
저는 그냥 하려고.
나이스 패스.
못해도 꿋꿋이 해야지. 철판 깔고.
오른쪽 라인 쓰레기 라인이다. 아, 왼쪽 라인. 아.
나 오늘 컨디션 좋은데? 라그니 때문인가?
근데 똑같아, 항상.
오늘 괜찮은데?
나이스. 아니, 아니, 짧게 하면 돼. Nice. Nice, nice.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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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떻게 저기 크로스 올리지?
아니야, nice, nice, nice.
이해할 수가 없네.
오, 아저씨님, 아저씨, 아저씨. 여기, 아, 気持ち. 아, 까비.
<laughs>
가자!
나이스. 아, 덕진이 나이스. 앞에, 아, 아래, 아래, 안 気持ち.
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혼자 뽕하고 짝 다 하시네.
오케이. 이게 바로 포그바지.
<laughs> 이 박사?
아, 이 박사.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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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레디님.
안 気持 ち.
설마 못 느꼈어, 레디님.
왔다, 와.
나이트!
우와.
야,
기모디!
와.
대박.
오케이. 타코야끼도 좋았다.
빠박이들 둘이서 <laughs> 난리 났다.
와.
타코야끼.
머머리 듀오 보소.
와, 타코야끼 너무 좋다.
영혼의 투톱인데?
아, 빨리 소스 가져와.
나는 핫소스까지.
<laughs> 선생님 마요네즈 갖고 와.
나 핫소스도.
아.
내 달콤한 거 검색 갖고 올게 내가.
<laughs>
아, 나이스. 너무 좋잖아. 나이스.
까비, 까비.
성진이 형 역시. 아니, 이름 세르히오 마스체라노야?
아, 진짜?
아, 그래, 성진님 이번에 좀 패스 성공률 좀 늘겠네.
왜?
어제 72%까지 떨어졌던데?
에이, 설마.
어제 많이
오,
오.
실수했지.
오, 아, 드록바 머리.
근데 동그리님보다는 내가 패스 잘해, 솔직히.
어, 맞아.
그거는 근데 인정함.
근데 내가 패스 성공이 더 높더라고, 그냥.
그거는 단순한 패스만 하니까 그렇잖아.
그거는. 아, 님은 킬패스.
띄운데서 그냥 짧게만 해야 되니까 당연히 나도 윙백이면은 나도
아, 님은 킬패서세요?
아, 지성, 지성, 지성.
엄청 높을걸?
아, 님은 킬패서셨구나.
똥!
몰랐네. 야, 나이스!
아이, 똥은 치워야죠.
중원이랑 거기 가자, 뭐야,
아저씨님 사랑해. 아저씨, 너무 사랑해.
구독자이랑 비교를 하면 안 되지.
와.
나이스. 오, 레딩.
피하면 안 되는데, 원래 중원이 더 높아야 되는데.
타코야끼님 가시다.
아, 누가 저기다
<laughs>
어제는 컨디션이 아니야.
문어 안 넣었어.
나 그냥 붙어줘요.
냄.
또 붙어줘요.
가자.
냄. 다, 눈에 보이는 거 다 붙을게, 내가.
이것도 붙어줘요.
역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쭉 가다. 와, 동구리님.
<clears throat>
좋아, 좋아.
내가 커버 쳐줘서 그래.
아, <laughs> 맞아.
나 아니었으면 못 뺏었어.
역시,
아, 맞아, 맞아. 우리 성진이가
어.
맞는 말이야.
다 했어. 우리 성진님이 다 했어.
맞아.
오냐, 오냐.
내 아래 붙을게, 동구리님. 위에 붙어. 내가 다시 위에 갈게. 거기 있어. 오케이.
그래, 라그님 앞에서 깔짝깔짝 대. 알았지?
하이!
내가 스킬 차단할게, 이렇게.
좋잖아. 어우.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뛰어라! 야, 돌지 말고.
나이스. 아, 나이스. 미쳤다.
나이스.
미쳤다. 아, 미쳤다. 아, 미쳤다.
아, 이거 레디님, 이거.
와, 템포 다 끊어먹는 거 봐.
<laughs>
위에, 위에.
아유, 성진님, 오졌다.
아, 레디님, 아, 무슨 우리 4분, 5분 똥
오.
오.
보려고 갔나?
어?
오, 다님,
단님, 거의
그 스파이 아니야, 저분?
오.
바티스투타야.
저분 스파이 아니야?
아닌데 창렬이 더 잘하나 보다.
왜?
그렇게 억제기 투톱으로 세워놓고 맞네.
아, 그치. 미드진이 대단한 거지.
에디님을 끌고 일부 간 거 보면
전 멈췄어요.
아, 안돼.
아, 근데
안돼.
아, 됐다. 또 돌아왔어요.
오케이.
컴퓨터 왜 그러는 거야?
까비, 까비.
똥컴인 거야, 도대체?
어제부터 그러네요. 한번,
컴퓨터 합시다.
단똥.
예.
1월에 합시다, 1월에.
빠라바라바바바, 오, 돌아가!
이거 중앙이 약간 좀 허전.
아니, 중앙 등등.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나한테 링크 걸리면 안돼.
드록바님 머리가 허전.
나이스. 아, 나, 아,
저리 가라.
와.
없다.
와우!
없어, 없어야, 이거. 뭘 놀래.
개 놀랬네.
성진 놀랐잖아.
나 놀라진 않았어. 못 봤거든, 잘.
아니, 나는 1인칭 시점이잖아.
에이. 개무섭겠다.
<laughs> 존나.
나이스. 색깔이 나이스, 색깔이.
야, 오늘 두 명이서 공격한다, 거의, 진짜.
아, 왜 그래?
투톱이니까.
우리 존나 잘했어. 와, 우리 오른쪽 오졌다? 인정? 어, 인정.
오, 이건 인정.
아, 나이스다.
이건 인정.
와, 단님, 머리 깎으니까 존나 잘한다.
아, 까비.
와, 진짜 역시.
다님이 어제부터 누구한테 욕먹었나?
삼손이네, 삼손.
아니,
동기님이 욕한 거 아니야? 어제? 어제부터, 그저께부터?
보통 머리 깎으면은 좀 공 다 비껴나가지 않나요? 미끄러워서?
머리가 억제기였네.
아, 내 건데, 성진이.
내 거야, 내 거야.
아, 진짜.
머리에다 스파이크를 설치했나?
나도 좀 쉬킨 눌러봐야지.
에이, 나도 안 눌러봤어, 어제. 다, 왜.
수비 더 들어와주세요. 수비 더 들어와주세요.
나 노린다.
공격 3명이에요.
나 골 넣어야 돼. 나 골 넣어야 되는데.
골 넣고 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어딜 가.
봐봐.
와, 안드레님 센스 봐.
안 간다, 이거.
아우, 까비. 안드레도 골 넣어야 되는데.
아, 안드레님.
안되는 데뷔골 넣었나?
넣었음.
넣지 않았어요? 아마, 어, 넣었을걸?
넣었어요.
아, 그 홈멜스,
예, 그쵸. 짬이 있으니까 또.
짬. 원년 멤버 아니야?
그니까.
저거 조심.
아니, 동구리님이 알아서 다, 어?
사실 동거이가 알아.
<clears throat>
여기서 내가 땅! 할 수 있었는데.
저거 조심.
네.
오늘 크로스 좀 막아줘봐요.
네.
나이스.
여기서 손님.
받아줘라. 님? 어우, 대머리.
나이스.
아, 대머리. 호칭이 대머리야?
우리 대머리 두 명인데 이제 한 명은 대머리, 한 명은 단님은 뭘로 하지?
나이스. 타코야끼. 타코야끼.
<laughs>
소스 맛으로 합시다. 소스 맛. 핫칠리 맛. 좆됐다. 무서워.
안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겠어.
아, 너무 잘해.
루파 진짜 잘한다.
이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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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왔다, 왔다, 왔다.
아, 루벤이 우리 팀이랑 잘 맞는다.
아, 우리 팀 해야 돼.
CRT에서 그렇게 버스 타지 말고 우리 팀 와요.
아저씨. R, O, B.
아우, 야, 이거, 야, 아저씨 너무 틀렸어, 이거.
형님, 커트.
동그리님, 나이스.
아, 좆됐다, 씨. 킬패스, 나이스, 킬패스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킬패스입니까?
아, 이거.
이게 그 한국의 킬패스입니까?
나이스.
아, 나이스.
오, 피터 형 감사합니다.
우리 백길이 잘한다, 백길이.
로벤은 잘 맞네, 우리랑.
아니, 잘 막아놓고서 막판에 큰 실수할 뻔했네.
응. 그치.
아, 근데 터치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뭐 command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좀 아파요. 이거 좀 아파요. 드록바님 머리. 아, 아니네.
오늘부터요.
이거 드록바님 머리.
네, 안 돼, 안 돼.
<laughs> 이건 100%인데?
아!
험매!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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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김호재!
오케이.
아라고.
아, 나이스.
나이스.
동그리님이 오늘 이번 판 MO입니다. 마지막 받았어.
지금 동그리 기분 좋다 말 안 한다.
<laughs> 둥그리 김호재!